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노후정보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최근 생활비가 많이 올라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정부와 각 지자체에서 마련한 다양한 지원금 혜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을 위한 두 가지 주요 지원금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1인당 최대 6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취약계층 친환경 보일러 지원금과 2월 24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민생회복 지원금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자신에게 해당하는 지원금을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취약계층 친환경 보일러 지원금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지원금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마련한 보조금인데요. 친환경 보일러를 설치할 때 최대 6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난방비 절감은 물론이고 에너지 효율까지 높아지는 효과가 있어서 특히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큰 분들께 정말 유용한 지원입니다. 지원 대상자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연금 수급자, 한부모 가정, 다자녀 가구 2자녀 이상, 사회복지시설 거주자 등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에서 연탄, 기름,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 가구도 지원 대상에 포함됐어요. 이러한 가구가 인증받은 액화석유가스 LPG 보일러로 교체하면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 연탄을 사용하던 가구라면 난방 효율도 좋아지고 환경에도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럼 신청 방법과 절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원 금액은 보일러 1대당 최대 60만 원입니다. 신청 기간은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이며 선착순으로 접수받습니다. 신청은 에코스퀘어라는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진행할 수 있고요. 매월 접수 순서에 따라 지원 대상자를 선정해서 일괄 지급한다고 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로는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등이 있고요. 보조금 신청 전에 반드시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정확한 요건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선착순 접수라는 점이에요. 늦게 신청하면 예산이 다 소진돼서 혜택을 못 받을 수 있으니 서둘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지원금은 특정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 마련된 혜택인데요. 신청만 하면 1인당 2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먼저 전라남도 완도군에서 진행하는 민생회복지원금 소식입니다. 완도군에서는 2월 24일부터 3월 28일까지 민생회복지원금 신청을 받을 예정인데요. 지급 방식은 완도사랑상품권으로 1인당 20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4인 가구라면 총 80만 원을 받을 수 있으니 꽤 큰 도움이 되겠죠? 신청 대상자는 2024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완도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주민입니다. 외국인의 경우 영주권자나 결혼이민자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2월 24일부터 3월 7일까지는 농어민문화체육센터와 각 마을회관에서 신청할 수 있고요. 3월 10일부터 3월 28일까지는 각 읍면 주민센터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급된 완도사랑상품권은 관내 모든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매출액 30억 원을 초과하는 대형업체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지원금이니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민생회복지원금은 다른 지역에서도 진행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경기도 파주시에서는 모든 시민에게 1인당 10만 원의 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파주페이 카드로 지급되며 사용기간도 넉넉해서 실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파주시청 홈페이지나 파주페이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고 오프라인 신청을 원하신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사용기한은 지급일로부터 2025년 6월 30일까지이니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네요. 단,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기한이 지나면 자동으로 소멸되니 그 점만 유의하세요. 충청북도 음성군에서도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국민을 대상으로 1인당 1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이번 지원금은 음성사랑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신청은 2월 24일부터 시작되며 각 읍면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품권의 사용 기한도 2025년 6월 30일까지이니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보성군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보성군은 모든 국민에게 1인당 30만 원의 보성사랑지원금을 지급했는데요. 신청 기간은 1월 20일부터 2월 21일까지였고 상품권으로 지급되었습니다. 보성사랑상품권은 지역 내 가맹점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며 사용 권장 기한은 2025년 6월 30일까지입니다. 이처럼 각 지역에서는 주민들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 다양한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도 이런 지원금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지원금 신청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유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세요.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등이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신분증 사본이나 통장 사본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또한 지원금 신청은 대부분 선착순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청 마감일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온라인과 오프라인 신청 기간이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지급 방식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지역은 상품권으로 지급되고 사용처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프랜차이즈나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할 수 있으니 사용 가능한 가맹점을 미리 확인하세요. 그리고 대부분의 지원금은 일정 기간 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 기한이 지나면 금액이 자동으로 소멸되니 기한 내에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취약계층 친환경 보일러 지원금과 민생회복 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마련한 이런 혜택을 잘 활용하면 생활비를 줄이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 친환경 보일러 지원금은 난방비 절감뿐만 아니라 환경 보호에도 기여하는 좋은 기회입니다. 민생회복 지원금도 지역 경제 활성화와 가계 지원에 큰 도움이 되니 꼭 신청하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구독과 좋아요, 클릭이 저희 행복한 노후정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노후 준비, 복지 혜택, 건강 정보 등 유익한 콘텐츠를 꾸준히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노후가 보다 행복하고 안정적이길 바라며 앞으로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